그나저나 이거 진짜 수업을 진행할지 안 할지도 모르는데 너무 열심히 하는데 우리.
아, 책, 책 구입해서 안 돼.
아니 뭐, 뭐 얘기하려다 그랬지?
사무실에서 하세요, 사무실에서. 자격?
자격.
천팔백 년 전.
예, 맞아. 천팔백 년 전. 예? 자, 아까 그랬죠. 이제 그 기본은 여기에서 시작이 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자축인묘가 이제 올 수 있잖아요. 예? 근데 이거를 생각하셔도 돼요. 우리가 격국 그러면은 너무너무 막 진짜 천팔백 년 이상 됐으니까 오래된 역사를 갖고 있으니까 자꾸 이거를 뭐 식신격, 비견격 막 이렇게 겁재격 막 얘기를 하는데 그거를 앞서는 게 뭘까요? 오행 아닌가요?
네.
오행이잖아요. 그 다음에 오행 바로 전이 뭐야?
음양, 음양.
음양.
네.
그래서 여기에, 여기에 음양을 먼저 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음.
네?
네.
사, 오, 미, 미, 신, 요술이 있어. 이렇게 열두 개가 올 수 있잖아요.
네.
음양을 두 등분한 게 음양 아닌가?
네.
그 다음에 음양을 다섯 등분한 게 오행. 그 다음에 음양을 십이 등분한 게 십이 지지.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먼저 음양으로 먼저 봐야 될 거 아니야.
네.
그죠?
네.
그럼 만약에 내가 자월에 태어났어.
네.
여자가. 예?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안 좋죠?
예. 그러면은 이게 부모 자리라고 봐도 되잖아요.
네.
또 사회적인 자리죠. 그러면 여자가 자월에 태어난 것만으로도 사회생활이 굉장히 벅차다라는 거 아니에요?
네.
예? 여자가 우리 쌤이 술월에 태어났어. 그럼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예요?
좋아요.
예, 사회생활 잘해요.
네.
그래도 먹을 건 이때라는 거예요. 술월에 태어났다라는 건. 여자가 축월에 태어났어. 더럽게 고생한다라는 거예요. 소는 일복이라 그랬나요?
네.
그래, 일은 쓰가 빠지게 하면서 대접을 별로 못 받는다고요. 음양이 벌써 깨졌잖아. 여자가 인월에 태어났어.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음.
대박 좋은 거잖아요. 얘는 그냥 대충 해도 인정받아. 왜? 얘는 인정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얘는 일복을 가리키는 거고. 그죠? 예. 그럼 여자가 묘월에 태어났어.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별로 좌우면은 별 마이너스잖아.
에?
좌우면은 마이너스.
좌우묘가 왜 마이너스예요?
음, 음.
그래도 양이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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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해묘미, 인묘진, 양이잖아요.
네네네네. 네네.
그러니까 여자가 묘월에 태어난 건 좋은 거예요.
네네.
진월에 태어나면
또 왔으니까.
아까 안 좋다고 하셨는데?
당연히 안 좋죠. 신자진 안 좋지.
음,
여자 진월에 태어나면 안 좋은 거예요. 겉으로 보기엔 좋아 보이는데 안으로는 썩어 빠지게 고생한다는 거예요.
음,
그 다음에 사월에 태어나면요,
음. 따뜻하니까 좋은 거죠.
사유축, 이것도 스트레스 엄청 받는다는 거잖아요.
네,
오는요, 인오술 대박 좋은 거죠.
네.
해묘미 그래도 좋은 거예요. 신은요, 신자진 그지같이 고생하는 거예요. 일복 엄청 많은 거예요.
음, 네,
유는요, 사유축 고생 엄청 많이 하겠죠. 술월에 태어나면 좋은 거예요. 해월에 태어나면 좋은 거예요. 기본 베이스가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는 음양을 십이 등분 했을 때 그런 거죠.
네,
그럼 음양을 다시 사 등분 해볼까요?
네,
해묘미, 신자진, 그 다음에 인오, 인오술, 그 다음에 사유축. 자, 이렇게 또 나눌 수도 있잖아요.
네,
예? 내가 살아가는 격국의 세상이라는 거예요. 이게 격이라는 거야. 격. 예? 근데 우리가 여기에 뭐 비격격 이거는 한참 나중 일이고요. 이게 음양의 기본이라고 보면 되고, 이걸로도 먼저 논할 수 있지 않나요?
네,
이렇게도 논할 수 있잖아.
네.
자, 내가 인해신사월에 태어났어. 그러면 얘는 이 세상에 왜 태어난 거예요?
시작하려고.
그렇지. 시작하기 위해서 태어난 거예요. 뭔가 으쌰으쌰 하는 세상에서 태어난 거예요. 왜? 이 사회라며 여기는.
네,
그러면 사회가 뭐 하자는 거야? 으쌰으쌰 뭔가 만들어내는데, 만들어내는 사회를 살아가는 거죠.
네,
또 다른 말로는요, 바쁜 사회 아닌가요?
네,
바쁜, 맞죠?
네.
바쁘게 살아가는 사회를 살아간다는 거잖아요. 여기는요, 여기는 뭐예요?
그거는 좀, 음,
대접받고 싶은 사회 아닌가요?
네,
대접받고 싶은 사회, 잘난 사회, 그런 사회 아니에요?
네.
여기는요,
마무리하는데.
어, 여기는 마무리하는 사회, 그 다음에 관리하는 사회. 관리하는 사회는 진짜 좋은 거예요. 진술충미월에 태어나가지고 뭔가 관리를 한다라는 건 대박 좋은 거예요. 만약에 내가 애들을 가르쳐, 그것도 관리하는 건가요?
네.
애들을 관리하는 거잖아. 그 다음에 인성을 관리해. 내가 도서관에서 그 책 관리해. 그런 것도 관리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관은 뭐예요? 관의 관리는. 예? 뭐 이렇게 뭐 공무원 이런 거가 뭐 이렇게 다 이렇게 뭐 하나씩 관리하는 거잖아요.
공무원, 공무원. 음,
그 다음에 또 뭐 있죠? 식, 식을 관리하는 거는 애들이고, 재를 관리하는 건 뭐예요?
음. 그 경제 은행 뭐 그런.
회계, 경영, <laughs> 예?
네, 경제 네. 경영. 음,
그 다음에 은행 뭐 이런 거잖아. 돈 관리하는 거니까.
네.
그런 거 관리하면은 대박. 나머지는요? 나머지는 관리하면 대박인 거예요. 근데 관리 안 하고 다른 거 하는 사람들은 뭐야? 이게 고라 그러잖아요. 고.
고.
그래, 그러면 고통이 따르는 사회지.
네.
예? 진술충미월을 굉장히 잘 쓰는 사람들은 마무리하거나 관리하는데요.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고통스러운 사회를 살아간다라고 생각한다니까. 고난의 사회, 고통의 사회. 왜? 이거는 우리가 이걸 장생지라 그러잖아요.
네.
그러니까 생겨나는 거니까 막 뭔가 시작한다든지 바쁘게 살아가는 사회고, 이거는 왕지라 그러잖아요.
네.
왕지니까 내가 왕대접을 받아야 될 거 아니야.
네.
나 잘났어요. 대접받고 싶은 사회를 살아가는 거고, 진술충미는요, 이걸 우리가 고지, 묘지 이러잖아요.
네.
그래, 그러니까 고지니까 고통받는 사회를 살아가게 되는 거 아닐까요?
네.
죽었어 이제. <laughs> 예? 그래서 내가 이거를 고통스럽게 살아가는지, 예? 진짜 관리자가 되는지는 하늘과 땅 차이라고요. 그거를 자기가, 자기가 만들어 가는 거지 뭐. 우리 편관도 그렇잖아요. 이제, 이제 자평 배우면은 알겠지만 편관이라는 게 무조건 나쁜 놈이에요?
아니요.
편관을 극복하면 어떻게 돼요?
더, 더, 더 좋아요.
극복하면 내가 권력을 갖게 되는 거고요. 편관에 휘둘리면 어떻게 돼요? 죽는 거지 뭐. 씨, 피곤한 사회, 전쟁난 사회, 예? 피 터지는 사회, 어, 정신질환의 사회.
네.
그렇잖아요. 정신적으로 편관의 사회를 살아간다는 거는 이 저처럼 머리털 다 빠져야지 되는 거예요. 얼마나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데요. 예? 그래서 내가 그거를 얼마나 잘 컨트롤 하느냐에 따라서, 예? 어, 나쁜 것도 좋게 쓸 수 있고 좋은 것도 안 좋게 쓸 수 있는 게 어, 우리 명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옛날에는 이런 말이 있었어요. 상관이 정관을 보면은 가장 존귀한 거를 상관, 관을 상하게 한다며.
네. 네.
근데 진짜로 정관을 봤으니까 관을 상하게 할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여자들 같은 경우에 정관을 상하게 했어. 그럼 뭐야? 정관을 상하게 했으니까 뭐야? 남편을 상하게 했잖아요.
네.
그럼 뭐 이런 팔자가 뭐라 그랬어요? 어, 이게 화상이잖아요.
맞아요.
그죠? 집안을 말아먹는 여자가 되는 거잖아요.
네.
관이라는 거는 남자를 잡아먹는 여자도 되는 거고, 또 정관이라는 거는 법규를 어기는 사람도 되는 거고 막 이렇잖아요.
음. 네.
근데 이거는 고전적인 거잖아. 자평진전이라는 격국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란 말이에요.
네.
근데 요즘에도 그럴까요? 요즘에는요, 이 상관이 정관 보는 사람들이 얼마나 잘 사는 사람들이 많은지 아세요? 어떻게 잘 살까요? 관을 뿌개버렸어. 근데 잘 살아. 그 왜, 어떻게 써서 그런 거예요? 아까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예? 편관을 잘 쓰느냐 못 쓰는 사람도 있다 그랬잖아요.
네.
상관을 정관을 보고서 잘 사는 사람들은 봐봐요. 내가 상관이라는 거는 내 재능이 독특하다는 건가요?
네. 네.
어, 독특한 재주를 갖고 있대. 근데 정관은 뭐예요? 가장 보수적인 사람 아닌가요? 안 움직이려고 그래. 회사의 사장이나 인간들이 변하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을 변화를 시켜주는 거 아닌가요?
네. 네.
그죠?
네.
회사에, 이 정관을 회사로 봐봐. 그 회사에 잘못된 거를 내가 막 지적질하는 거야.
네.
사장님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부장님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